친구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2월 14일 영아 2부 온라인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영아부 표어할게요. 시작! 마음을 예쁘게, 말을 예쁘게, 행동을 예쁘게. 입내송 찬양할게요. 시작! 내 맘을 모아 하나님 사랑합니다. 내 입을 열어 하나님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힘, 나의 하나님, 내 맘 다해 예배합니다. 기도송. 지금 이 시간 주님이 <clears throat> 사랑이 너무 감사해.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부장 선생님 기도해 주세요.
예, 우리 영아이부 같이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를 쉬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늘 신실하게 보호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신 은혜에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한 주간 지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잠시 잊어버리고 무서워하고 불평한 적이 있었던 우리의 연약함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믿음 없음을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 예배드릴 때 우리 영아부 2부 부원들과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내 너를 떠나지 않으리라 말씀해 주세요. 말씀 전하실 전도사님 축복하시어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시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게 해주세요. 우리 영아부 아이들이 이 시간 주님 말씀을 들을 때 감동을 주셔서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바람과 바다도 복종하는 예수님과 항상 함께함을 믿는 믿음을 주세요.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말씀 읽어줄게요. 요한복음 15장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 말씀 듣기 전에 우리 신나게 칙칙폭폭 구원열차 찬양 한번 할게요. <clears throat> 시작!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제약역 벗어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잘했어요. 이제 말씀 잘 듣기로 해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새콤달콤 맛있는 과일 많이 주셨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떤 과일 좋아할까요? 시원한 수박, 사과, 딸기, 바나나, 파인애플. 와, 하나님이 많이 주셨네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과일은요, 포도입니다. <clears throat> 포도인데, 자, 여기 보시면 귤나무, 사과나무, 포도나무 이렇게 있죠. 오늘 주인공은 바로 포도나무입니다. 어린 포도나무들이 많이 살고 있는 포도농장에 농장 주인인 농부 아저씨가 영차, 영차 열심히 나무들에게 시원한 물을 주셨어요. 얘들아 잘 자라거라 하면서 뽀뽀도 해주셨대. 포도나무들은 농부 아저씨의 사랑을 받으며 쑥쑥 자랐어요. 와, 얘들아 나 봐봐. 나 좀 봐봐. 나 이렇게 많이 자랐어. 포도나무에 꼭 붙어 있으니까 농부 아저씨가 주시는 맛있는 물을 많이 먹어서 나 이만큼이나 자랐어. <clears throat> 우리 포도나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꼭 붙어 있자. 어린 포도나무 가지들은 자기가 이만큼 자랐다고 자랑하고 즐거워했어요.
그런데 그때 가장 통통한 가지인 통통이가 화를 내며 말하기 시작했어요. 아, 너무 답답해. 싫어. 난 저 하늘을 마음껏 날고 싶어. 신나게 춤도 추고 싶고 멀리 가보고 싶어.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텐데 하루 종일 움직이지 못하고 나무에 붙어 있으니까 <clears throat> 너무 답답해. 난 포도나무를 떠날 거야. 안 돼, 통통아. 그러면 위험해. 이 포도나무를 떠나면 포도 열매도 맺을 수 없대. 싫어. 나는 지금부터 나 혼자 살 거야. 나는 이렇게 통통하고 튼튼하니까 혼자서 살 수 있어. 영차, 영차, 하나, 둘, 셋! 통통이는 있는 힘껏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왔대요. 오, 신난다! 이제 신나게 놀아야지. 저기 멋진 곳이 한번 가봐야지. 나처럼 재밌게 놀지도 못하고 너희들 불쌍하다 얘. 통통이는 신이 났어요. 마구마구 뛰어다녔대요. 한참 뛰어다니다 보니까 어디선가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오, 바람이 불어오잖아. 어우, 시원해. 근데 좀 세게 부네. 너무 세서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았어요. 통통이는요, 그만 바람에 날아가 버렸대요. <clears throat> 통통이는 바람에 이끌려 한참 날아다니다가 저 멀리 길가에 떨어졌는데 그날 태양이 쨍쨍 더운 날씨였어요. 어우, 힘들어. <clears throat> 어우, 목말라. <clears throat> 어우, 물 먹고 싶다. 어우, 오늘 왜 이렇게 더운 거지? 어우, 힘들어. 어우, 이럴 줄 알았으면 포도나무에 딱 붙어 있을걸. 어우, 더워라. 길가에 떨어진 통통이는 쨍쨍 내리쬐는 햇빛을 받아 그만 말라 죽고 말았대요. 그런데 포도나무에 꼭 붙어있던 다른 가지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와, 이렇게 맛있는 포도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네요. 우리 통통이도 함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에요. 친구들, 우리 통통이 가지가 왜 죽게 되었을까요?
네, 포도나무를 떠났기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포도나무는 바로 예수님이래요. 포도나무에 꼭 붙어 있는 가지들은 우리들이고요. 키우시는 농부는 하나님이에요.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 포도나무에서 절대 떨어지면 안 돼요. 예수님께 꼭 붙어 있을 때 맛있는 포도 열매도 맺을 수 있어요. 우리 포도나무 가지에 붙어 있는 거는 우리가 예수님께 꼭 붙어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말씀 안에 있는 것이에요. 통통이가 포도나무를 떠나 위험했던 것처럼 나도 친구들도 예수님을 떠나면 너무너무 무섭고 위험해져요. 예수님 옆에 꼭 붙어 있으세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예수님 옆에 꼭 붙어서 최고로 맛있는 열매를 맺는 귀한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해서 혼자서는 절대로 살 수 없어요. 우리에게는 예수님 포도나무가 필요해요. 예수님께 꼭 붙어서 귀한 열매 맺는 멋진 영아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사랑하심은 찬양할 텐데요. 우리들은 약해서 예수님 없이는 안 되죠. 예수님 권세만 한번 알려줄게요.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지만 예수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할 때는 기분이 너무 좋아서 찌르기 춤. 나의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한번 같이 해볼게요. 시작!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오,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헌금 시간인데요. 예배는 반드시 헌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헌금은 꼬박꼬박 차곡차곡 모아두었다가 교회 올 때 꼭 가지고 오세요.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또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2월달 말씀 암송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임마누엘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아멘. <clears throat> 교회 소식 전해드릴게요. 코로나 단계가 내일부터 2단계로 풀려서 예배실에서 20%까지 예배 드릴 수 있는데 영아부 장소가 협소해서 몇 명 정도 와야 될지 아직 정해지진 않았어요. 주중에 정해서 저희가 따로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부터 또 날씨가 추워진다고 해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 마스크, 손소독 철저히 하셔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인사하고 마칠게요. 친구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